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영천시 고경면에 있는 도덕산 정상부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경북 영천시 고경면에 있는 도덕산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영천시청에서 십팔 킬로미터 거리로 경주시와 경계 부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골프장, 야영장, 서원, 농경지 등이 산재해 있습니다. 네, 본건 인근에 있는 영천 학생 야영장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사만 이백오 평입니다. 본건의 현황입니다. 본건은 해발 육백오십 미터에 위치해 있고요. 남서향, 부정형, 급경사의 자연림 상태라고 법원 문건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건의 전면도로입니다. 자동차 접근은 불가능하다고 기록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임도 개설 방안을 궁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면 됩니다. 네, 임도 개설 방안을 잘 연구해서 임도를 연결해 놓으면 높은 지가 상승이 예상되는 그런 임야가 되겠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근접 촬영한 법원 사진입니다. 내부에 도덕산, 아마 정상 부분인 것 같습니다. 도덕산 팻말이 있습니다.
네, 이 사진에 대한 설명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짐작만 할 뿐입니다. 이곳까지는 이제 길이 있는데 더 이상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길이 없는 부분부터 본건까지 임도로 도로를 연결하면 이제 좋은 임야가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찾아가는 길과 주변 모습입니다. 오룡 이리 마을회관 앞에서 출발합니다. 동사길을 직진합니다. 동사길을 계속 직진합니다. 네, 동사길을 이제 이어서 연속해서 직진합니다. 다 왔습니다. 네, 본건 이제 인근까지 왔습니다. 도로가 여기서 아마 끊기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전망과 예상입니다. 본건의 일부는 철탑부지와 선화지로 이러한 단점은 울창한 수목이 커버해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본건 임야도 괜찮다고 어서 나를 데려가시라고 이렇게 이제 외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는 임야가 되겠습니다. 임도 개설만 완료하면 임도 개설은 영천 쪽에서 또 경주 도도감 쪽에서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이 이제 영천인데요. 영천 쪽에서 임도를 개설해도 되고, 네, 여기가 이제 경계선입니다. 영천시, 경주시. 경주시에 있는 도도감 쪽에서 임도를 이렇게 이제 개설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임도 개설만 완료하면 십 년 뒤 놀랄만한 상승으로 우리 산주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최저가는 오천사백만 원, 최저가 기준 평당가는 천삼백육십 원입니다. 네, 본건의 목록번호는 일 번이고요. 지목은 임야, 면적은 사만 이백다섯 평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오천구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평당 공시지가는 천육백사십 원, 네, 공시지가보다도 조금 싼 천삼백육십 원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사백구십팔 원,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이어서 지적도입니다. 네, 본건 토지의 생김새, 토지의 형상인데요. 그런대로 잘 생겼습니다. 네, 여기 이제 열 평도 안 되는 작은 평수가 별도로 있습니다. 네, 본건에 포함되진 않았습니다. 너무 작기 때문에 신경 쓸 일이 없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관광 레저용, 투자용, 귀촌, 귀산촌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시원한 넓은 탁 트인 전망이 이제 보이는데요. 그 정상에서 아래쪽을 바라볼 때 그 쾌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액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구분은 토지 수목 한 대 묶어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근거리까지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한전의 구분 지상권은 인수해야 합니다. 등기부상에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인수를 하셔야 합니다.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 토지 침범 여부 등 다른 하자는 없습니다. 분묘도 없습니다. 이어서 돌발 퀴즈입니다. 숨은 단어, 가로, 세로, 대각선 방향으로 세 글자 내지 네 글자 단어 세 개를 찾아보세요. 삼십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수고들 하셨습니다. 정답은 아래에 있고요. 이어서 사건 내역입니다. 경매 구분, 형식적 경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고요. 감정가는 일억 오천구백사십구만 팔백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오천사백칠십만 육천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오백사십칠만 육백 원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일공팔이삼사 대구지방법원 경매 팔 개가 담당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금요일이고요. 물건 소재지는 경북 영천시 고경면 오룡리 산 오십오 다시 일 번지입니다.
물건의 종류는 임야, 임야의 면적은 사만 이백오 평입니다. 입찰 진행 내용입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사 차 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오천사백칠십만 육천 원입니다. 이어서 돌발 퀴즈 정답인데요. 오늘의 정답은 도덕산 고경면 철탑 부지가 되겠습니다. 네, 도덕산 고경면 철탑 부지. 네, 맞추신 분들에게 축하의 박수, 못 맞춘 분들에게 격려의 박수 보내드리겠습니다. 법원 경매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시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서 잘 살펴보신 다음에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